그들이 뭐라고 변명할지 궁금하네요.
용의 군사 도연, 영사님께 인사드립니다.
용의 군사 장로님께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소인이 이번엔 친구를 데려왔는데 말하고 보니 외지인은 아니십니다.
도연 장로? 제가 추방당할 때 장로님은 환생을 앞둔 상태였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지금 이런 모습이 되신 거죠?
이 모든 게 전생의 당신 덕분입니다. 당신이 그때 멋대로 행동하지 않았다면 저 또한 종족을 일으키기 위해 모험하며 스스로를 이런 사람도 요괴도 아닌 모습으로 만들 필요도 없었을 테죠. <laughs> 단항님, 두 차례나 돌아오셨으면서도 저희 늙은이들을 만나주시지 않아 얼마나 아쉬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뵙게 되다니 이 무슨 장난일까요?
오늘 영사 씨를 따라온 건 옛 이야기를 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하긴 용의 군사가 어찌 사정님의 초대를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사정이 된 이후로 단정사에 밀린 일이 많아 오늘에서야 장로님을 뵙게 된 것이니 부디 양해해 주세요. 용의 군사님, 제가 보낸 유폐옥 거복 사건의 증거물은 확인하셨겠죠?
네, 마각의 몸 유해와 유폐옥 지도, 환진 주형단을 보내셨더군요.
그 유해는 운음술로 행적을 숨긴 자객의 것이에요. 유폐옥에서 보리인을 도와 길을 터주었죠. 선이 그어진 지도는 유폐옥 죄수의 도주로예요. 비디아다라 장인은 유폐옥 건설 계획에 참여했으니 도연 장로님도 동일한 지도를 갖고 계시겠죠. 그리고 이 단약은
환진 주형단이지요. 말씀대로 제가 유폐옥 거복 사건에 손을 쓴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야광의 비전과 절멸 대군이 단정사를 혼란하게 만들고 스텔라론을 끌어들여 불멸의 거목을 부활시킨 일도 비디아다라와 관련이 있다는 건가요?
맞습니다. 장군의 지시에 따라 여기 오신 건 제 자백을 듣기 위해서지 않습니까? 제가 이 모든 일을 꾸민 동기를 아신다면 꺼림칙한 부분도 풀리실 겁니다. 음월의 난 이후 비디아다라 인구는 나날이 감소했습니다. 용존께서 추방당하셨으니 저와 용의 군사들은 어떻게든 그 여파를 잠재워야 했지요. 다소 과격하고 이해받을 수 없는 방법이었지만 비디아다라의 존속이라는 한 가지 목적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선주 사람은 역병의 흔적에 관한 모든 걸 금하고 비디아다라의 고통을 방관했지요. 단항님, 영사님, 두 분은 비디아다라족이시니 제 괴로움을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전 생존을 위해 그런 일을 벌인 것뿐이에요.
비디아다라가 어떤 문제를 겪고 있는진 알아요. 생존의 길을 찾는 것도 죄는 아니죠. 하지만 장로님의 행동은 생존을 위해서라 해도 지나쳤어요. 마치 번식만을 꾀하는 짐승처럼 인간적인 면모가 전혀 없었죠.
어? 저희가 아무리 스스로를 고귀한 용맥이라 부른들 두 발로 걷는 동물에 불과하죠. 제가 종족의 존속이라는 기본적인 일을 위해 짐승처럼 행동하지 않았다면 비디아다라는 사람조차 될 수 없었을 겁니다. 옛말에 성인은 인자하지 않다는 말이 있듯 용존께서 종족의 존속이라는 책임을 방치한 이상 제가 모든 죄악을 떠안을 수밖에요. 영사님, 단항님, 과거는 지나갔지만 비디아다라의 미래는 두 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나부 선주의 형세가 급변하는 형국이니 비디아다라는 음월의 난이라는 전철을 밟지 않도록 힘을 모아야 하죠.
처음에는 나부 비디아다라가 정말 연맹을 배반했을까 싶었는데 장로님께서 죄목을 인정하시는 걸 듣고 나니 믿음을 운운하는 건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연맹의 천조를 어겼으니 비디아다라 전체가 전쟁의 재앙에 빠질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번영을 꾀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아니요, 제가 벌인 일이 성공하면 연맹은 오히려 비디아다라를 구세주로 여길 겁니다. 연맹과 비디아다라는 결국 같은 이익을 추구하기 때문이죠.
아, 생존으로는 안 통하니 이제 이익을 논하시는 건가요?
연맹과 풍요의 백성이 천년간 혈투를 벌였는데도 승패가 나지 않는 이유가 뭔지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건 연맹은 승리하면 다음 풍요의 백성이 되고 패배하면 멸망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맹은 위태로운 균형을 유지하는 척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전 이 난국을 타파할 방법을 압니다. 연맹의 구원책은 바로 활용 비법에 있어요. 다른 생명을 비디아다라로 만들 방법이 있다고 상상해보시죠. 그럼 연맹은 끝없는 병사를 얻게 되고 더는 사상자로 인한 병사 감소로 골머리를 앓을 필요가 없을 겁니다. 일단 전쟁이 끝나면 그 병사들은 번식하지 않을 테니 그 수가 폭증하는 일을 걱정할 필요가 없겠지요. 이것이야말로 선주 연맹의 구원책이자 우주에서 역병으로 인한 고통을 끌어낼 최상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오직 비디아다라만이 이를 실현할 수 있지요.
이런 언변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비디아다라족이 당신을 위해 목숨을 바치도록 선동한 건가요? 장로님께 정말 실망입니다. 정말이지 비인간적인 사고네요. 여봐라, 운기군!
멈추시죠!
백로 아가씨!
다나! 그리고 영사 언니! 다들 여기 있었어?
두 분께서 편지를 보낸 의중을 제가 모를 거라 생각하셨습니까? 분명 경원 장군이 절 떠보라고 하셨겠죠. 연맹과 비디아다라의 맹세에 따르면 비디아다라 영토에서는 비디아다라를 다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나부 용존께서 지켜보는 가운데 맹세를 저버릴 생각이십니까?
용녀님, 당황하지 마세요. 장로님, 비디아다라 성지와 용조는 목숨을 지키기 위한 보명부가 아닙니다.
지금껏 나라와 백성을 걱정하는 듯 장황하게 말해놓고 중요한 순간에 여자애를 보명부로 삼다니 정말 가소로우면서도 불쌍하군요.
생존의 길을 찾는 일은 죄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저와 같은 비디아다라이니 제 괴로움을 이해하실 겁니다. 비디아다라로서 서로의 체면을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죠. 지금 바로 인연경을 떠나 연맹 고위층에 보고하십시오. 육각녀가 공판을 열고 제게 태린의 형을 내려 환생할 수 있게요.
도연 장로님이 무슨 꿍꿍이 속인진 잘 압니다. 비디아다라는 환생을 통해 전생의 죄를 청산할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용의 군사들은 비겁한 짓을 저지르기도 하더군요. 당신은 당신이 아닌 동시에 당신 본인일 테죠. 전 아무것도 모른다는 핑계로 쉽게 제 과거의 죄를 용서하지 않을 거고 당신들이 책임에서 벗어나게 놔두지도 않을 겁니다.
하, 다낭님, 전 예전부터 당신의 어리숙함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환생 후에도 전혀 변한 게 없으시군요.
백로 아가씨, 나부 비디아다라의 용전으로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해주세요.
나, 너는 여기 있기 싫어. 남들에게 끌려다니는 것도 지긋지긋하다고. 난 마음대로 다뤄도 되는 꼭두각시가 아니야. 그러니 날 데려가줘.
알겠습니다. 맹세대로라면 연맹 사람은 여기서 비디아다라를 죽일 수 없죠. 하지만 지금의 전 연맹 소속이 아닌 거취가 자유로운 무명객일 뿐이에요. 선주의 맹세는 제 손의 창을 저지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가라! 전력을 다해라! 놈들의 숨길 완전히 끊어야겠으니!
편법은 쓰지 마.
추악한 기운이군요. 용연님, 괜찮으세요?
난 괜찮아. 모두 날 구해줘서 고마워.
어, 어째서 직접 오신 겁니까?
직접 오지 않으면 장로의 훌륭한 계략을 들을 수 없잖나. 자네가 원하는 육각류의 공판은 피할 수 없을 거다. 뿐만 아니라 난 방호의 복화장군에게 서신을 보낼 생각이네. 악을 증오하는 그녀의 성격이라면 더 공정한 처분을 내릴 수 있을 터.
그분이라면 나부에 있는 비디아다라 족을 설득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무력만 놓고 본다면 장군께서 한 수 위겠지만 지금 이곳에서 용의 군사를 청산하기란 그리 쉬운 일이 아닐 테지요. 비디아다라는 연맹의 근간인데 진심으로 우릴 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처음부터 말했듯 저는 모든 죄를 짊어지고 희생양이 될 겁니다. 제가 아는 비밀대로라면 신문만으로도 시간이 오래 걸릴 테고 결국 전 다양한 이해관계 속에서 살아남게 되겠죠. 이 부분은 저보다 잘 아실 겁니다. 어쨌든 이건 장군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저울질의 기술일 테니 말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충고드리겠습니다. 탈옥한 호래가 경기함선으로 달려가고 있다고 하니 연무의식의 핏빛 참상이 어느 정도일진 안 봐도 뻔하겠죠. 아마 제가 재판을 받기 전에 연맹의 탄핵으로 장군께선 골머리를 앓게 되지 않을까요?
그것 참 안타깝군. 도연장로, 오늘 경기 함선에는 운기군만 타고 있었을 뿐 관중은 단 한 명도 없었네. 그리고 조금 전 호래는 운기군에 처형당했지.
<laughs> 마치 세븐스. <laughs> 마치 세븐스, 우리 마치 세븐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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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화장실 간 사이에 준비한 거야? 이봐, 제발 용녀님이랑 평범하게 좀 놀면 안 돼? 재밌어? 됐어! 장난은 그쯤 해. 난 사부님들 보러 가야겠으니까.
병실은 저쪽이니 너희끼리 가. 한가할 때 또 놀러와야 해.
앞으로 이 바보랑 이런 현실감 넘치는 소꿉놀이는 자제해줘.
어쩔 수 없었어. 비소 장군님이 이번 늑대 사냥 작전에서 내게 실력 발휘할 기회를 안 주셨잖아. 내가 연무장에 올랐다면 한 방에 호래를 열 명쯤은 날려버렸을 텐데.
연경 사부랑 똑같은 말을 하네. 근데 연경과 운리는 단정사로 이송돼서 강제로 요양 중이야. 아휴, 검술 실력이 제일 부족한 나만 멀쩡하다니. 날 위해 나서준 두 사부한테 진심으로 고마워해야겠어.
<laughs> 이게 누구야? 만인에게 사랑받는 개척자님과 예쁜 마치 세븐스 씨잖아. 단정사에는 어쩐 일로... 아, 알겠다. 마치 세븐스 씨의 두 사부를 살피러 온 거죠?
맞아요. 둘 다 상태는 좀 어떤가요?
안타깝게도 여긴 나 혼자고 난 괜찮아.
야, 말 조심해! 우리 사부를 저주하면 어떡해!
그 정도로 중상을 입은 건 아니지만 나보다 더 휴식을 취해야 하긴 해. 호래와 격전을 펼치고 잇따라 비소장군과도 음, 무예를 겨뤘잖아. 그러니 그 조그만 몸에 무리가 가는 것도 당연하지.
운리 사부, 너도 격전을 벌인 거 마찬가지잖아.
흐흐, 나부 꼬마의 체력이 우리 주명의 아이들보다 약한 거지 뭐.
참, 맥택 씨가 그러길 늑대 병사들에게 포위당해 고전을 벌였다던데. 맥택 씨와 함께 싸우면서 다친 곳은 없나요?
이유는 안 봐도 뻔하네. 비소 장군님이 너무 강해서 그런 거겠지.
운미, 가서 얌전히 좀 누워있어.
알겠어, 용사 언니.
아참! 그나저나 실눈 뜬 여우 의사랑 망토 모자를 걸친 사람은?
다행히 개척자님 일행이 중상을 입은 초구 씨를 발견했어요. 피를 많이 흘렸으니 한동안 치료를 받아야 할 테죠. 초구 씨도 맥택 씨도 중상을 입은 상태라 단정사를 벗어날 수 없도록 가둬버렸어요. 세 사람 모두 위독한 상황이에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건 나부선주에 약을 품은 용녀님이 계신다는 거죠.
아! 그러고 보니 요청선주의 사절단이 모두 단정사에 모여있네. 과일을 좀 사서 비소 장군님을 좀 찾아볼까?
원래 안 돼요. 저들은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라고 말할 작정이었는데 그 생각은 접어둘게요. 그 두 사람의 수장이 워낙 유별나서 말이죠. 비소 장군님은 병실에서 나와 산책하고 계셔요. 아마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모양이에요. 하지만 단정사에서 일어나는 일은 누구보다 제가 잘 알죠. 장군님을 뵙고 싶다면 파월고해 쪽으로 가보세요. 아까 그쪽으로 가시는 걸 봤거든요.
이 발소리는 비소 장군님 아니신가요? 왜 의사 말을 안 듣고 혼자 멋대로 나오신 겁니까?
이런 우연이. 여기 의사 말을 안 듣는 사람이 또 있네.
전 의사입니다. 몸에 대해서라면 그 용녀님만큼이나 잘 알고 있죠.
의사가 제병 못 고친다는 말이 있잖아. 내 앞에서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어. 미안, 초구. 네가 늑대에게 독을 먹이는 방법을 쓸 줄 몰랐어. 내 실책이야. 내가 조금만 더 빨리 너희를 찾았다면, 애초에 너희를 유폐옥에 보내지 않았다면.
제가 아는 비소 장군님께선 이런 말을 할 뿐이 아닌데 혹시 보리인 자객이 장군님의 목소리를 흉내내며 제 목숨을 노리는 건 아니겠죠?
어... 초구, 눈이 안 보이는 거 맞지?
아직 파도 소리가 선명하게 들리니 그걸로 충분합니다. 자책하지 마세요. 그보다 제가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붉은 달을 삼키고 나서 몸에 어떤 변화가 있으셨죠?
모르겠어. 딱히 변한 게 없는 듯 하면서도 날 괴롭히던 수많은 의문이 사라졌지.
장군님의 몸이 어떤 상태인지 두 번 다시 살아선 듣지 못할 줄 알았는데 맥택과 그 아이에게 고마운 마음이 드는군요. 지금의 결과에 비하면 제가 치른 대가는 아주 미미합니다. 전 그 무엇도 원망하지 않아요, 비소 장군님. 모든 게 만족스럽습니다.
어떤 위로의 말을 건네야 할지 모르겠어. 어떻게 타인의 병을 치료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일개 무인으로서 너에게 해줄 수 있는 약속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너도 있었군.
이 드넓은 우주에 네 두 눈을 치료해줄 사람이 분명 있을 거야. 내가 그 사람을 찾아낼게. 그 전에
이 소동 배후에 존재하는 위협부터 처리해야죠. 좋은 생각이 있으신 것 같으니 얘기해보세요.
야광의 잔당이 모습을 드러내고 보리인이 결집한 건 그 배후에서 흑심을 품고 먹구름을 일으켰기 때문이야. 혼란에 빠진 연맹이 결국 빗나간 화살처럼 아무것도 마치지 못하게 만들 작정이었던 거지. 하지만 이번엔 상대를 잘못 골랐어. 요청으로 돌아가면 내가 직접 청구군을 이끌고 출정할 생각이야. 절멸대군 하나를 처치하고 소멸의 군단의 수렵의 의가 뭔지 알려주겠어.
<laughs> 역시 장군님은 늘 성격이 급하시다니까.
죄송합니다. 지난번처럼 또 늦고 말았네요. 단정사에서 몸 상태를 확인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어요. 아무런 이상이 없는 걸 확인하고 나서야 절 놔주더군요.
하하하하! 장군이 무사하다니 다행이네. 이제 나와 경원 장군도 마음을 놓을 수 있겠군. 호로의 탈옥 사건으로 큰 소란이 벌어진 것도 모자라 연무의식까지 중단되다니 정말이지 불의의 재난이었네. 그나마 젊은이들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들어 재난을 잠재워 줬으니 불행 중 다행이지 뭔가.
태복 부연이 옥골 선주로 보고하러 가기 전 의식에 관한 점을 쳐달라고 부탁해두었죠. 그녀가 남긴 쪽지에 괴상이 진계와 건계 사이를 오르내리니 대장의 징조다 라고 적혀있어 풍파가 닥쳐도 무사히 넘길 수 있을 겁니다.
그녀는 제게 젊은이의 능력을 믿고 그들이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도록 내버려두라고 했었죠. 지금 돌이켜보니 점괘가 정확했군요. 다만 나부선주에 수백 년간 수감되어 있던 호래가 호송 직전 경기함선의 연무장에서 죽었으니 이 사건이 연맹 고위층의 귀에 들어간다면 또 한바탕 시끄러울 겁니다.
호래의 죽음이 꼭 나쁜 일만은 아니야. 이 소식이 퍼지면 보리인은 다시 쳐들어올 생각을 접을 거고 놈의 야심을 이용하려던 자들도 마음을 접겠지. 호래의 시신은 요청선주로 호송하면 돼. 연맹의 사건을 설명하는 일은 내게 맡겨줘. 그나저나 연무의식은 어쩌지? 늑대 사냥 계획이 성공적으로 끝나긴 했지만 경기함선에서의 일은 아무도 모르잖아. 그에 반해 보리인이 번화가를 습격했다는 소문은 순식간에 퍼질 텐데.
중단되었던 의식은 반드시 재개되어야 하네. 습격을 목격한 관중을 진정시키고 그들에게 죽음도 불사하는 선주 운기군의 기백을 보여줘야 하지. 의식 첫날 보리인 폭도가 급습해왔지만 다행히 의식을 참관하러 온 천격 장군이 운기군을 이끌고 위기를 타개해 무법자를 척결했다. 사람들은 소문을 좋아하니 이런 생생한 영웅담은 온갖 유언비어를 잠재울 수 있을 걸세.
그럼 회염 장군 뜻대로 하시죠. 나부는 속히 사상자를 위로하고 피해를 복구해 몇 주 내로 연무의식을 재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부 일은 어느 정도 정리된 듯하군. 그보다 내가 걱정하는 건 사건의 배후라네. 불멸의 거북 재난이 시작된 후 나부 선주에 닥친 소란들은 전부 절멸대군 펜틸리아와 밀접한 관련이 있었지.
보리인을 선주에 잠입시키고 나부 용의 군사를 야광의 비전 잔당에 가담시키려던 그 음모. 결론적으로 효과가 없었지만 왠지 펜틸리아는 계획의 성공 따위엔 전혀 관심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의 행태를 보면 펜틸리아는 힘으로 이기는 것보다 동맹 사이에 불화의 틈을 만들어 혼란의 씨앗을 심고 싶어하는 것 같더군. 그 틈을 메우지 못한다면 연맹은 결국 와해되고 말겠지.
지난 수천 년간 선주연맹의 목표는 바뀐 적이 없었네. 우리가 쥐고 있는 화살촉은 자연히 새로운 적을 겨냥하게 되겠지. 의식이 끝난 후 원수께 이 일을 보고드릴 생각이네.
회염 장군의 통찰력으로 미루어 볼 때 원수께서 어떻게 하실 것 같으신지요?
현재 장기판에는 수천 nem버 기원 동안 전무후무했던 대국이 펼쳐져 있네. 이런 국면에선 기사마저 전장에 나서서 필사적으로 싸우는 병사가 되고 그 승패는 하늘의 수많은 별의 명멸을 결정할 터.
원수께서 어떤 결정을 내리실지 단언하기는 어렵지. 허나 그분은 우리의 걱정을 전부 알고 계시네. 이미 효광 장군에게 밤을 새워서라도 대략적인 점괘를 연산해 내라고 명하셨더군. 오늘 두 장군을 이곳에 부른 건 나부의 난제를 상의하기 위해서일 뿐만 아니라 우리 세 사람이 함께 있어야 할 이유가 있어서라네. 효광 장군이 옥골 선주에서 통신을 전해왔는데 진법으로 연산한 결과를 우리에게 상세히 공유해주겠다 하더군. 경원 장군, 신책부의 장기판을 좀 빌리겠네.
다들 오랜만이네요. 지난 회의에 참석한 지 삼십여 년이 흘렀고 전 그동안 매일 장군님들을 그리워했답니다.
<laughs> 용도 장군이 우릴 걱정한 건지 우리의 운명을 걱정한 건지 모르겠네.
<laughs> 청격 장군은 여전히 말투가 거침없으시네요. 이러니 인기가 없죠? 일전에 경원 장군께 이번에 온 게 나라서 다행이지, 만약 진명 장군이나 용도 장군이었다면 이렇게 우호적으로 질문하지 않았을 거야 라고 하셨죠? 제가 똑똑히 봤는데 그 말이 현실이 되었나요?
<laughs> 십방광영 법계가 쓸데없는 비밀도 연산해낸다는 얘기는 들은 바가 없는데. 보아하니 원수께는 의식 참관차 나부로 보내신 두 장군 외에 초대받지 않은 세 번째 손님도 있었던 모양이군.
<laughs> 연맹에는 경원 장군이 용도만큼 지혜롭다는 말이 있잖아요. 나부가 재난을 겪었으니 옥골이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하, 용도 장군, 황종 시스템의 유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구만. 짧고 굵게 얘기하시게.
네, 경원 장군 덕분에 두 죄수가 옥골에서 신문을 받았어요. 경원 장군의 추측대로 그들이 자백한 죄목 중 스텔라론을 나부로 보냈다는 부분은 눈속임을 위해 지어낸 거짓말이었죠. 그들의 진짜 목적은 이번 기회로 원수님을 뵙고 자신들이 계획한 신과의 전투 책략을 내보이려는 게 분명해요.
경류와 그 이방인은 어떤 책략을 제안했지?
하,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웅장하고 뛰어난 계획이었어요. 그 비밀은 금발머리 이방인의 관에 있었죠. 번식의 후손이라니.
해충 재앙신의 유해라는 거야?
정확히는 그 성체의 일부죠. 두 죄수가 그리는 미래에서 종말의 길에 역병 재앙신을 박아둘 수 있는 못이 그 성체인가 봐요. 그런데 신과 싸우려면 더 거대한 연맹이 필요한 법이잖아요. 이를 위해 그들이 선주에게 동맹을 소개해줬어요. 다들 지니어스 클럽 팔십일 번째 완매라는 이름은 들어보셨죠? 이미 옥골의 눈은 나부 선주에 도착한 이 불청객을 포착했답니다. 삼, 이, 일. 시간 종료. 귀한 손님을 어떻게 모실지 이 뜨거운 감자는 여러분께 맡길게요.
혹시 네 이름 기억나?
전 나부선주 명화상단의 사절 정훈이라고 해요.